모두 저희 빙글빙글 돌아서 한 자리 두 분씩 같이 앉아볼게요. 주면 굉장히 위험한 안전사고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탑승을 마치셨다면 바른 자세로 앉아서만 이용해 주시고요.
손님 여러분들 춤이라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친구들아 도와줘. 좋습니다. 저 근무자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날이면 날마다 온다. 아마존 익스프레스 환영 세레모니. 아직 아니에요. 지금입니다. 리듬을 탑니다. 박자를 움직이며 1, 2, 1, 2, 3, 4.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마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Thank you. 박수는 이렇게 요래 요래 come on. 아싸 신난다. 재미난다. 음악실 박자로 기회야. 박력이 기회야. 1, 2 아마존 welcome to Express. 난 나는 너무 좋아. 다음은 하이라이트 우리 귀엽게 깜찍하게 I I E I 아 유쾌하게 비비고 비비고 에버랜드 인사법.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깔끔한 마무리는 이렇게 요래 come on. 아하 사랑과 열정을 손님들에게 왜 그래요? 이쯤에서 멈출 수는 없겠죠. One two 아마존 welcome to come to come on. 비비 비비 비비고 포션을 바꿔서 빨라지는 스텝 거칠어지는 숨소리 박수 한번 주세요. 비비고 one two 아마존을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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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come to Express. 자, 손 잡아주시고요. 우리 손님 여러분들 반응이 너무 좋아서 2절까지 가보겠습니다.